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삼월 네 번째 주 주간 운세 예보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음, 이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 첫 번째 들어오는 거는 이제 삼월 이십칠일에 수성이랑 스카트, 예, 이월 첫 번째인가 두 번째 주에 있었죠. 어, 역행했다가 이제 수성이 순행으로 돌아가면서 포말하우트도 세 번, 그리고 쌍어궁 구도의 스카트도 세 번 연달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제 마지막이죠. 스카트랑 만나는 건 수성이. 자, 어쨌든 스카트는 사람들하고 스스럼 없이 친해지면서 거리를 좁히기 쉬운 날이고, 그러니까 키워드로 얘기하자면 먹고 마시면서 친구 먹는 딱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어, 밝은 별은 아니지만 잡성이지만 어, 그런 어떤 자기만의 포트폴리오가 분명히 있는 별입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사람들하고 친해지기 좋은 날이고, 또 그 직감으로 점치는 분들 있잖아요. 뭐 타로라든가 육임, 그래서 그렇게 점을 보기에도 제격인 시기이기 때문에 어, 적중률이 오릅니다. 그래서 점 보는 사람도, 점을 보러 가는 사람도, 점 봐주는 사람도 다 유리한 이제 그런 시기죠. 자, 근데 수성 스카트의 회합은 정말 삼월 넷째 주에 아주 잠깐의 위안 같은 거고요. <laughs> 그래요. 말씀드리기 좀 안타깝지만 삼월 넷째 주가 좀 험하긴 해요. 그래서 삼월 삼십일에 어, 예, 삼십일에 금성이 거의 뭐 삼십일일 새벽하고 삼십일 밤 사이에 있습니다. 금성이 알골이랑 만나요. 자, 알골은 카풋 알골이라고 그래가지고 페르세우스 자리 베타성입니다. 어, 자, 고전 점성술에 등장하는 가장 유명한 흉성, 순흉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골은. 자, 서양 쪽에서도 그렇지만 동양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 중에 가장 흉한 별은 뭐가 있을까요? 알골이요. 누구라도 조금이라도 점성술을 배우면 나올 수 있는 대답이에요. 자, 그런 알골이 삼월 삼십일에 황소 금성이랑 만납니다. 자, 안 그래도 쌀벌한 별인데 앞뒤로 되게 무거운 구조들을 끼고 등장하다 보니까 좀 가혹하다는 느낌도 들어요. 삼월 이십삼일에 화성 명왕성 회합 있고, 알골이랑 금성이 삼월 삼십일일 만나고 화토합이 바로 그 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 화토합이랑 거의 스물네 시간 이내로 붙어 있다 보니까 좀 더 긴장이 되죠, 아무래도. 자, 지난주에는 금성이 저 고래자리 알파성인 멘카르랑 만났을 때 만났었죠. 그래서 그때도 멘카르가 흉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앙심을 품고 뒤에서 훼방 놓고 그런 식이지만 알골은 그렇지 않아요. 자, 분노, 배신감, 억울함, 수치심 등이 들었을 때 바로 그 대상으로 공격성을 띤 행동으로 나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뭐 어떻게든 수습하고 화해할 수 있는 말싸움 정도로 안 끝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강한 증오가 본인한테도 남한테도 아주 나쁜 기억으로 각인될 만한 그런 이벤트로 이어지기가 쉬워요. 괜히 최고의 흉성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날따라 되게 무겁게 들어오는 감정이나 기분이 있으면 행동으로 옮기지 마시고, 어, 그냥 절에 들어가 있다 치고 수도하는 마음으로 잘 넘기셔야 돼요. 아니면 멘카르랑 금성이랑 만났을 때랑 비슷하게 아예 사람을 안 만나고 작업실에 틀어박혀가지고 열심히 깎고 찍고 갈면서 작품 활동에 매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알골의 흉한 에너지는 사람한테 표출하면 좋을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건한테 표출해야 됩니다. 사람한테는 안 됩니다. 어쨌든 그래요. 자, 그리고 예, 이거죠. 자, 한국 시간으로 삼월 삼십일일 밤에서부터 사월 일일 새벽 사이에 들어오는 화성하고 토성의 회합이 있습니다. 자, 흉하고 험한 일들, 다치고 터지고 새고 무너지고 병들고 돈 들어가는 그 모든 피하고 싶은 사건들을 대표하는 게 이 화성토성 회합이에요. 줄여서 그냥 화토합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자, 전통 일곱 행성, 점성술에 등장한 일곱 행성 중에서 흉성을 화성이랑 토성이 담당하고 있어요. 일곱 개 중에 두 개가 흉성인데 그 두 개가 만나는 딱 그런 시기예요. 이게 이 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납니다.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화성하고 토성 모두 외행성이기 때문에. 자, 이 년에 한 번 정도 벌어지고 희소성이 있고, 그리고 mundane 점성술에서 개기일식 목성토성 회합인 Grand Conjunction과 함께 그러니까 시간의 구획을 정하는 세 명의 주요 천체 구조, 주인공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개인한테도 상당히 의미 있는 구조가 되겠죠. 안 그럴 수가 없겠죠. 근데 아무래도 국가나 지구 전체 움직임을 논하는 세계 점성술, 역사 점성술, 그냥 mundane이라고 부릅니다. mundane 점성술에서 아무래도 좀 더 각광을 받게 돼요.
자, 최근에 가장 유명했던 화토합이 있, 있다면 뭐냐? 그 사 년 전에 이천십육 년 팔월에 성립했던 사수자리 구도의 화토합입니다. 자, 황도 근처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별을 로열스타라고 불러요. 네 개가 있죠. 레굴루스, 스피카, 알데바란, 안타레스, 이 네 개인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안타레스 도수에서 정확하게 화성하고 토성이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당시 동양 쪽 점성가들은 이천십육 년에 자, 화성 역행정지와 이 화토합을 같이 형옥수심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심수라고 그래가지고 그 안타레스의 동양천문으로 이름이 심수예요. 근데 형옥이라는 건 형옥성, 화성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형옥이 심에 수한다. 수라는 게 머문다는 의미거든요. 이거는 정지를 의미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천십육 년 사월 십칠일에 화성이 안타레스 도수에서 역행정지를 하고 팔월에 다시 화토합으로 만납니다. 완전 이제 뭐 무거운 거죠. 자, 그때 뭔 일이 있었냐면은 미국 대선에서는 뜬금없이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이유에서 영국이 탈퇴하는 브렉시트 투표를 정치적인 목적으로 걸었다가, 아, 설마 되겠어? 근데 설마 됐어요. 그래서 브렉시트가 결정이 났고요. 그 다음에 어설픈 쿠데타를 벌여서 실패한 다음에 터키가, 터키에서 에르도안 대통령이 사실상 종신 독재 체제를 성립을 했고, 브라질에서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좌파 정권이 몰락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천십육 년에 안타레스 화토합하고 직접적인 연계성을 가져요. 자, 여러분, 점성학적으로 직접적인 연계성은 세 가지 항목을 모두 통계, 통과하면 직접적인 연계성이라고 합니다. 시간적으로 일치하느냐, 지역 영향권에서 일치하느냐, 그리고 천체구조의 의미 영역과 합치하는가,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통과하면 직접 연관성이라고 부릅니다. 쉽지 않거든요, 이게. <laughs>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건들이 모두 다 이 안타레스 화토합의 직접 연관성을 다 충족시킨 그런 사건들이에요. 한국에서도 있어요. 뭐냐면 이천십육 년 구월 초에 역시 또 아무, 예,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게 벌어진 경주 지진 있죠. 경주의 지진, 요게 화토합의 직접 연관성을 가진 사건이고, 그리고 그때부터 그 후로 육 개월 동안을 지배했던, 자, 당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사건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 연관성으로 이 안타레스 화토합하고 이어집니다. 아, 제가 왜 칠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냐 하면은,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은 화토합뿐만이 아니고 두 번의 금환일식, 개기일식하고 바로 그러니까 모두 다 융합된 사건이라서 그래요.
자, 어쨌든 그래요. 이런 사건들이 화토합하고 연관되는 거에 무시무시하죠. 그러니까 세계 굵직한 사건들 중에서 급작스러운 변동을 가져오면서 사람들을 긴장시키고 공포에 떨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이 이 화토합하고 뚜렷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올해 삼월 하순에서 사월 초순까지 이, 삼 년에 한 번 성립할 만한 굵직한 외행성 트랜짓들이 보름도 안 되는 기간 안에 네 개가 몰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대한 사건들이 너무 짧은 시간 안에 터져서 사실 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 정신이 없죠. 예. 화성 입장만 봐도요. 삼월 이십삼일에 명왕성하고 만난 후에 일주일 정도 후에 토성하고 만난 셈이잖아. 일종의 비씨지드입니다. 자, 무섭고 무거운 두 분인 토성하고 명왕성 사이에 끼어서 끼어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고래 싸움에 이제 새우 등 터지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화성이 무섭지만 토성하고 명왕성이 비할 바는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체감하고 있는 자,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포하고 긴장, 이걸로 사회가 정지하고 수많은 국가가 마비되는 지금 초유의 상태가 나타났잖아요. 이게 얼마만입니까? 상당히 이거 오래됐거든요. 지구촌이 이렇게 동시에 하나의 약자 때문에 벌벌 떠는 거는 정말 오래된 일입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세계적인 어떤 정지 마비 상태, 이게 삼월 마지막 주하고 사월 첫째 주에 정점에 달할 거예요. 자, 사월 초, 사월 오일에 들어오는 목성 명왕성 회합에 직접 유효기간, 유효기간이 한 전후 열흘 정도거든요. 그게 끝나면 아마 풀려나갈 겁니다. 사월 중순 정도 되죠. 자, 그러면 그때까지 확산을 막지 못한 코로나십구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때부터는 봉쇄나 공간격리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비로소 이제 스태미너로 튕겨야 돼요. <laughs> 집단 면역으로 버텨야 되는, 말하자면 공포스럽기보다는 약간 골치 아픈 존재가 돼버립니다. 이게 아마 올해 가을까지는 잔존할 거예요. 왜냐? 이번 코로나십구에 직접 연관되는 게 일월 십이일에 토성 명왕성 회합인데, 토성 명왕성이 사월하고 오월 사이에 말하자면 역행정지한 다음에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순행정지예요. 그래가지고 이 일의 가장 정점이 되는 사건은 오월 중순쯤에 꺾여서 버티다가 시월 초순에 이제 완전히 이제 좀 사그러들 거다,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시월까지는 그래도 조금 남아있을 거라는 거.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월 중순에 대충 이 코로나십구의 급성기가 정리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암울한 전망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때까지 이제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는 자영업, 소상공인, 항공사, 여행업, 요식업, 그런 그쪽 분야 종사자분들이 그냥 안타깝습니다. 어쩝니까? 진짜 <laughs> 직격탄데. 지금 항공사들만 해도 세계 유수의 항공사들도 삼 개월 이런 식으로 다 막혀버리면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재정 상태가 약간 불안한 애들부터 아마 오월 말 유월 초부터는 약간 부도 위기에 놓일 겁니다. 물론 국가, 각국의 이제 국가들이 가만히 있진 않겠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유가증권 시가, 시장이 완전히 녹아버리는 상황에서 그 국가가, 그 항공사가 말하자면 이제 소속된, 소속되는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국가의 재정 상태조차 여의치 않다면 진짜 꽤나 큰 항공사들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좀 위험한 상태죠. 자, 그래서 이번 화토합에 특별히 가깝게 노출된 지역이 어디냐면은 미국 중동부 캔사스시티에서 그 필라델피아 사이, 그리고 쿠바, 콜롬비아, 에콰도르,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그리고 중부유럽, 중부유럽이 독일, 체코, 이탈리아, 슬로바키아. 이탈리아는 중부가 아니고 이제 남부 칼리아리 쪽 있죠. 그래서 그쪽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싱가포르하고 홍콩이 좀 무겁게 들어와요. 그리고 아쉽게도 한반도가 포함이 됩니다. 자, 황해하고 인접한 중국하고 한반도 북서부에 화토합의 지역 영향권에 들어가는 거죠. 장수성, 산둥성, 둥베이 삼성, 동북 삼성이라고 그러죠. 지린성, 랴오닝성, 헤이룽장성. 그리고 북한의 신의주에서 평양 라인, 서해 인접하는 그쪽이 아, 이번 화토합의 영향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좀에 불안하죠. <laughs> 예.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자, 영향권에 포함된 국가는 다들 잘 좀 준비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고 주변에 민폐를 좀 안 끼쳤으면 좋겠다. 그런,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근데 어쨌든 개인적 차원에서 토성 사인이 물병자리 영도에서 이루어지는 화토합이다 보니까 이 시기에 하기 적합한 일이 그나마 있다면 뭐냐? 뭐 병원 가서 치료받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그 정도야. 근데 치과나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토성이 전통적으로 의료점성술에서 치아를 담당하고 그리고 또 전통적인 어떤 기술이나 학문을 주관하기 때문에 치과나 한의원이 여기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화성이 주체로 끼어들면서 토성 사인에서 토성하고 만난다. 리셉션 형성하죠.
그래서 토성이 화성을 받아들이는 그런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분야에 딱 적합한 의료시술이 어, 말하자면 물상 대체 방법으로 쓸만합니다. 근데 화토합이라는 게 이 년에 한 번 발생하는 아주 아주 무겁고 중요한 그런 천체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한두 번 받고 마는 치료가 아니고 <laughs> 치과 한의원에서 좀 빡센 일정으로 한 일주일 이상 제대로 한번 받아봐야 이게 물상 대체가 될 거예요. 간단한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외부적으로 난리가 나고 있지만 뭐 우리 개인, 개인으로서는 정신 차리고 잘 버티고 잘 넘겨야 뭐 즐거운 날도 다시 오겠죠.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이런 게 좀 많아요. 일종의 난세기 때문에. 어, 제가 어쨌든 주간 운세 예보를 기획한 것도 이천이십 년이라는 특수성이 조금은 존재합니다. 뭐 내년부터는 좀 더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겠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약간 긴장해야 되는 이벤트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미리 알고 있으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심지어 뒤처지는 남들 사이에서 나는 먼저 나갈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길이 있으니까 너무 그냥 벌벌 떨지 마시고 진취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게 뭐 점성술을 익히고 배우는 써먹는 맛이 아니겠습니까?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삼월 마지막 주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